안녕하세요, 비니따입니다. 오늘은 산세바스티안에 온 세 번째 날입니다. 지금은 브런치를 먹으러 향하고 있고요. 저 근데 진짜 살 빠졌나 봐요. 원래 이 바지도 딱 맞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바지가 진짜 이만큼 진짜 주먹 두 개 들어갈 정도로 남아요. 골반에 걸쳐서 바지가 흘러내리진 않거든요. 근데 원래 이게 위로 입는 바지인데 골반 바지가 되어버려가지고 그렇습니다. 살 빠졌나 봐요. 몸무게 재보고 싶어요. 몇 킬로인지 궁금해. 오늘은 올드타운 커피라는 곳에서 브런치를 먹어줄 거고요. 지금은 밥 먹으러 가는 길. 지금 시각은 11시 10분이고요. 생각보다 날씨가 선선하니 좋네요. 좋네요. 이건가 보다. 여기 이름은 올드타운 커피인데 간판이 없어서 찾기 힘드네요.
어머, 깜짝아.
안녕하세요. 베이글, 베이글, 베이글. Un espresso con un hielo. Caprese bagel.
That's it.
Gracias.
정신없는 와중에 돗자리와 수건을 챙겼습니다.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전 에스프레소를 좋아하긴 하는데 뜨거운 커피를 좋아하지 않아서 에스프레소에 항상 얼음 하나 톡 해서 시원한 에스프레소를 마십니다. <laughs> 그렇다고 또 아메리카노는 싫어요. 물이 너무 많거든. 에이, 오늘 안 쏟아. 엄청 단데요? 엄청 다른 과일 향 나는데?
여기 원두에서?
드셔보실래요?
아니, 먹진 못하지만.
네. 그죠? 엄청 달죠?
오늘 원두가 좀 다네. 아, 근데 에스프레소가 특히 원두 종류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 나는 시럽 존나 타니까 상관없어.
맞아요. 맛있는데요? 색다른 맛이에요. 에스프레소랑 연어 베이글이에요. 여기 아보카도랑 뭔지 모르는 소스들이 들어가 있네요. 저의 오늘 아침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이제 밥 다 먹고 놀이공원 가는 길인데 올라가는 길에 이 배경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진짜 저 돌멩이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저 이게 저 너무 예쁘다고 말을 하고 싶은데 한국어가 막 생각이 안 나가지고 국어를 잃어서 어버버거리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 파도 색감까지 너무 예쁘다.
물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필름 한번 찍어야겠네.
맞아, 이거 필름감이다.
이거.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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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공원에 왔습니다. 아, 저는 진짜 이런 도심보다 이런 바다, 초록, 나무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힐링되는 느낌. 이제 놀이동산에 도착했고 여기는 안전벨트가 없는 청룡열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기대됩니다.
입장료는 2.5유로라고 하는데 올라가서 놀이기구를 탈 때 또다시 하나씩 돈을 주고 탈까? 짜잔! 여기가 놀이공원이고요. 놀이공원 바로 옆에 이렇게 view가 보이는데 와, 진짜 나는 이 해변을 사방팔방으로 다 보는 중이네요. 첫날은 저기서 보고 어제 여기서 보고 오늘 여기서 보고 이따 저기도 갈 거거든요. <laughs> 오호호. 진짜 예쁘다. 놀이공원에 들어오면 이런 느낌이고 있을 거 다 있거든요. 여기 범퍼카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전망대, 도시가 쭉 보이고요. 우와, 너무 신기하다. 저는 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워서 프람부에사 슬러시 하나 사줬습니다. 근데 역시 놀이공원 비싸네요. 이거 한 컵에 5유로예요. 내 앞머리 왜 이러니? 시원해. 시원한 색소 맛. 깜짝아. 더 위로 올라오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기는 훨씬 한눈에 전부 다 보여가지고 아, 너무 예쁘다. 이 건물도 색감도 너무 예쁘죠? 이게 산세입니다. 여러분 산세 다 보셨어요? 이제 3일 동안 산세 다 봤다. 완벽해. 다른 전망대가 아니라 여기를 와야겠어요. 추천, 매우 추천. 저는 이 놀이공원의 하이라이트인 물 이렇게 쭉 따라서 배 타는 거 타러 왔고요. 아마 여기 근처를 한 바퀴 쭉 돌면서 바다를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laughs> 귀여워. 타고 가면 이런 모습입니다. <laughs> Hola. Dos personas.
야. 우리 용가리호.
와, 1번. 제가 타고 갈.
가리가리 용가리.
<laughs> 아, 신난다. 우와, 너무 예뻐.
와.
어머머머머머. 우와, 너무 예뻐. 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아, 엄청 잘 흔들린다. 우와, 뭐야? 뭐야, 막 내부도 있어. 뭐야? 저 옷 벗고 있다.
나름 신밧드의 모험이야 이거.
<laughs> 신발대 뭐.
좋아.
아, 뭐 저쪽도 예쁘다.
이거 추천해준 한국인들에게 감사해. Shout out to Korea. Thank you so much for recommendation.
<laughs> Thank you so much.
Yeah. We have a great time.
그 다음으로 저는 안전벨트 없는 청룡열차를 타러 왔습니다. 언니는 이거 못 탄대요. 저 혼자 탈 거예요. 언니는 범퍼카 타러 갔어. 안전벨트 없는 청룡열차. Hola. Gracias. 재밌겠다. 청룡열차는 이렇게 향합니다. 우와! 우와!
I want to
와, 재밌겠다. 엄청난 경사가 있다거나 엄청 막 뭐라 하지 이걸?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일단 안전벨트가 없고 바로 옆에 풍경이 예쁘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긴 카메라로 열차 어떻게 가는지도 보여주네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와, 아무것도 없어. 신기하다. 이거 출발할 때도 여기 안전요원분께서 청룡열차를 밀면서 시작해요. 이 열차가 직접 움직이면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풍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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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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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시작하자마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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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진짜 시원해. 여기 진짜 예뻐. 와, 와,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우와! 우와! 재밌다. <laughs> 머리는 좀 웃기지만 재밌다. 진짜 시원하고 재밌다. 진짜 별거 없을 줄 알았는데 시원하고 생각보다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안전벨트가 없어서 재밌어요. 있었으면 시시했을 듯. <laughs> 시원. 더위 달래기 딱 좋다. 쬐꼬만 놀이공원 view. 저는 이제 열심히 놀고 아래로 내려가 보려고 하는데 여기 해변이 너무 예뻐가지고 카메라를 켰거든요. 근데 약간 생긴 게 살짝 아이스크림 녹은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그리고 저기는 완전 다 구름으로 이렇게, 저걸 운무라고 한대요. 슉 둘러싸여가지고 무릉도원처럼 말이야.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날씨 잘 골랐다. 원래 항상 그렇죠. 집에 가는 날 날씨 좋아지고. <laughs> 여러분, 저 지금 저기 놀이공원에서 내려와서 공원에 왔는데 너무 예쁘죠? 색감도 예쁘죠? <laughs> 행복해. 이쪽도 예쁘거든요. 아까 위에서 진짜 예쁘다고 여기 너무 예쁘지 않냐고 보여드렸던 데가 여기입니다. 이따 여기 들어가기도 할 거예요. 다리만. 수영복을 안 가져왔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제 이 숲속으로 더 들어가 줄 겁니다. 진짜 너무 예뻐. 와, 저 수국 가득한 거 봐요. 여기 벤치 앉아있는 것도 진짜 무드 있음. 너무 예쁨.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
짜자잔. 저는 여기 잔디 쪽에 자리 하나 잡아놓고 바다 구경. 저쪽에 수영하는 분들도 보이고요.
천리 아니었어요?
아까 <laughs>
어디 누가 수영?
지금 수영하잖아요.
아, 바로 앞에. 나 저 섬 앞에 보인다는 줄 알고 몽골 사람인가 싶었네.
응. <laughs> 저쪽에 다녀온 놀이공원도 보이고 이쪽에는 요거 뒤에 라콘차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은 제 앞머리를 꼭 살리고 싶었는데 역시 바닷바람은 어쩔 수 없군요. 살릴 수 없습니다. 저는 이제 버스 시간까지 3시간 정도 남았고 저 혼자 산책 좀 하다가 바다 들어갈 거예요. 다리밖에 못 담그지만 그래도 담그고 갈 테다. 진짜 힐링. 우리나라도 공원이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바다로 가는 길 바다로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laughs> 아, 근데 수영복 진짜 아까워. 진짜 짜증나. 발렌시아 갈 땐 꼭 챙겨간다, 내 핫핑크. 저쪽에 있는 계단을 타고 내려가 줄 거예요. 여기는 사람이 적죠? 바다는 사람이 적어야지. 여기도 나무 예쁜 거 심어놨네. 제 머리는 지금 이제 바닷바람 너무 맞아서 폭탄됐어요. 히히. 곧이다, 곧, 곧, 곧. 바다다, 곧, 바다다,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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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다. 내가 진짜 어제도 들어오고 싶은 걸 참았는데, 으아, 진짜다. 오늘은 들어갈 수 있다, 바다에. 들어갈 수 있다. 아이고, 아이고. 모래 밟아. <laughs> 일단 바닷가에 왔으면 신발을 벗어주시고 맨발로 가줍니다. 우와. <laughs> 아, 진짜 좋아. 여기 모래 진짜 보들보들해. 와, 시원해. <laughs> 시원해. <laughs> 여기는 막 바셀처럼 파도가 세고 그렇지도 않아요. 좋다. 저 너무 좋아요. 저는 이제 바다에다가 발 다 담그고 1시간 뒤면 버스를 타고 가는데 또 버스 타고 6시간 동안 가기 때문에 가기 전에 저녁 먹으려고 로보 센트로라는 곳에 왔고요. 오늘도 당연히 콜라와 jamón croqueta, patatas bravas랑 조그만한 오징어 시켜줬습니다. 버스 타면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2박 3일 딱 괜찮은 것 같아.
덕분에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요.
아유, 아닙니다.
저희 진짜 열심히 돌아다닌 것 같아요. 짜잔, 제가 주문한 메뉴. 얘는 patatas bravas, 얘는 croquette인데 두 개는 하몽이고 두 개는 대구예요.
대구.
그리고 얘는 튀김. 냄새 너무 좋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저 얼른 먹고 가야 돼요. 저 이제 다 먹고 버스 역으로 가는 길인데, 아니 여기 길이 너무 외국 같은 거예요.
물론 내가 사는 곳도 외국이지만 좀 더 외국 같은 느낌. 뭐라고 설명해야 돼 이걸. <laughs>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예쁘고 이제는 못 보니까 안녕하려고. 제 버스는 이제 30분도 안 남았어요. 아마도 다시 못 볼 산세역. 와, 저 진짜 마드리드 돌아가요. 언어 4개 쓰는 산세바스티안 도노스티아. 진짜 간다. Estación station. 나머지 2개 못 읽음. 바닷바람 실컷 맞고 내부 들어오니까 진짜 끈적끈적하네요. 하지만 버스는 또 시원하겠죠? 출발! 마드리드는 1번, 1번, 1번. 알사 1번. 1번이 어디고? 아, 저기 위에 번호가 있네요. 와, 나 진짜 간다. 오늘은 같이 타보실까요? 오늘 제가 탈 좌석은 30번입니다. 6시간 또 힘내보자. 화이팅! 그리고 마드리드 도착하면 엄청 덥겠죠? 겁나요. 그리고 저 내일부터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그것도 겁납니다. 내일 하루를 잘 소화할 수 있을지. 제발 빨리. 더워. 무거워. 30번. 어? 30이다. 저 이제 버스 탔는데 제 자리가 30번이거든요. 그래서 30번 앉으려고 짐 넣고 정리하고 있었는데 어떤 아주머니께서 오시더니 30번 내 자리야. 혹시 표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라고 했는데 아니야, 내 자리는 30번이야 이러고 그냥 앉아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30번 맞는데 저는 표도 보여줬거든요. 저 30번이라고. 근데 그냥 보지도 않고 아니 내가 30번이야 이러고 앉으셔가지고 했는데 확인하시더니 나 32번이네 하고 가셨어요. 어쨌든 저는 이제 버스에 탔고 오늘은 평소보다 머리를 높게 묶어서 머리를 기대고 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학원 갔다가 편집하고 그리고 저녁에 일해야 돼요. 그래서 내일부터 일 시작합니다. 나중에 제가 일이 좀 적응되고 좀 할만하면 제가 일하게 된 곳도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러면 전 또다시 6시간의 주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산세바스티안에서 마드리드로 돌아갈 때는 부르고스라는 역을 들리네요. 레르마보다 조금 더 위에 있는 곳. 여기는 야외가 아니라 내부에 있어요. 그리고 매점도 매점이라고 해야 되나? 휴게소도 레르마보다 조그맙니다. 시간이 늦어서 부르고스에 들리는 거예요. 빨리 마드리드에 도착했으면 좋겠는데 도착 예정 시간은 아직 3시간이나 남았어요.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마드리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각은 12시 반이 넘었고요. 너무너무 졸려요. 그래도 여기 집 근처라 다행입니다. 행복했다. 3일간 함께해준 언니에게 무한한 감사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산세바스티안 여행 3일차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오늘도 제 삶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얼른 집에 가서 자고 싶습니다. 저희 집 큰 침대 진짜 팔다리 쭉 뻗고 잘 거야.